디아볼로는 오부에 나오는 보스다. 여기서 보스란 끝판 보스이기도 하고 진짜 여기서 직업이 보스라서 보스다. 스탠드 능력과 기묘한 탄생으로 이탈리아 갱단을 거머쥘 정도로 굉장한 운과 공을 들였는데 현재는 죽지 못하고 반복된 일상으로 맹활약하고 있다. 생일은 밝혀진 바가 없고 태어난 건 티브이에이 기준 천구백육십오 년생이다. 작중 시점이 이천일 년이니까 서른여섯 살이다. 디아볼로의 진짜 이름도 밝혀진 바가 없지만 솔리도 나조라는 가명으로 불리우기도 한다. 이탈리아어로 악마를 의미하는데 이름 자체가 스포일러라 대부분 명칭은 보스로 불리운다. 디아볼로는 어렸을 적 태어난 과정이 신기한데 부친이 병으로 사망한 뒤에 그의 모친이 교도소에서 임신을 했다는 것이었고 세상에 나왔을 때 눈을 동그랗게 뜬 채로 아기의 울음소리조차 내지 않았던 것이 신기한 점이다. 이후 본인을 키워준 목사가 땅속에 묻어두었던 살아있는 엄마를 발견하면서 둘 다 불에 태워 죽였고 이집트로 넘어가 여섯 개의 화살을 발견해 이름 모를 노파에게 다섯 개를 팔아버린 뒤 남은 화살 하나를 이용해 스탠드가 발현되어 파시오네를 설립했다. 태어날 때부터 두 개의 인격을 가지고 있었던 디아볼로는 또 다른 인격인 비네거 도피오와 하나의 몸을 공유한다. 디아볼로가 사악하면서 야심이 많고 냉철하며 결단력이 빠른 것에 비해 반면 도피오는 겁이 많고 타인에게 이타적인 모습을 보인다. 과거와 결과에 집착하는 모습은 디아볼로가 어떻게 해서든 본인의 정체를 숨기기 위함이다. 악한 일을 저지른 인물답게 그의 과거를 캐내는 자들을 전부 죽이거나 영원히 겁에 질린 채로 살아가게 만들었는데 정작 본인도 영원히 죽을 수 없는 운명에 빠졌다. 내게 다가오지 말란 말이다. 이탈리아어로 정열이나 열정이란 뜻이다. 디아볼로에게 스탠드가 발현되고 난 뒤 에피타프의 예지 능력으로 힘을 쌓아 만든 조직이다. 조직의 체계를 제대로 구축했으며 각각 팀마다 하는 활동들이 나눠져 있을 정도로 세분화되어 있다. 조직은 호위팀, 암살팀, 보스친위대, 그리고 소설판에서 나왔던 마약팀과 정보분석팀이 있다. 도박, 마약, 영업 등 수익으로 조직을 운영하고 있다. 파시오네의 수익의 주 공급원이자 조직을 운영할 수 있는 작물이다. 처음에는 중동에서 마약을 수입해 판매하는 것을 반복했으나 사실은 조직 내에서 마약팀 가운데 마약을 생성할 수 있는 스탠드가 있는 걸로 밝혀져 죠르노가 보스가 되었을 때 소탕했다. 디아볼로가 보스였던 시절에는 이러한 순환으로 자리를 유지했고 이걸로 범죄율이 급격히 상승해서 이탈리아의 뒷세계를 장악했었다. 제왕이라는 칭호에 굉장히 민감해한다. 상대가 긍지를 보이며 죽었을 때 경의를 표할 정도로 제왕의 자부심을 표출한다. 그리하여 제왕으로서 긍지를 지키는 것을 선택해서 죠르노의 스탠드가 고릭레로 진화해 패배할 상황일지라도 전면전을 택해서 죽음에 도달할 수 없게 되었다. 끝났어. 보스. 디아볼로가 스탠드의 화살로 구현한 스탠드다. 물론 에피타프라는 스탠드도 가지고 있어서 디아볼로는 총 두 개의 스탠드를 보유하고 있는 셈이다. 킹크림슨의 능력은 시간을 삭제시키는 능력이다. 또 에피타프는 몇 초 후에 일어날 일들을 예지하는 능력이다. 이 두 가지를 조합시켜 작중에서 고릭레를 제외한 사기적인 스탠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셈인데 쉽게 설명하자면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 때 에피타프로 미리 보고 그 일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본인에게 불리한 상황이 벌어지면 킹크림슨을 통해 시간을 삭제한 뒤 불리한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것이다.
이래도 이해가 가질 않는다면 우리가 아침에 기상했을 때 시간을 보니 모닝콜이 울리기 십 분 전 상태라면 이때 다시 잠드는 것을 택하는데 몇 분 뒤 놀랍게도 우리는 십 분이 지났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모닝콜이 울려서 다시 깨어난다. 이때 여기서 우리는 내 주변에 킹 크림슨이 있다고 설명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헛소리했다. 디아볼로의 또 다른 인격이다. 참모라는 직책을 맡고 있지만 사실상 이전까지의 일은 도피오 선에서 해결했던 게 태반이었다. 디아볼로의 과거를 보면 소심하고 멍청한 모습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것은 도피오의 성격이라는 말이 있다. 한 몸에 두 개의 인격이 있어서 과거를 숨기는 게 쉬웠고 추격자들은 결국 찾지 못했다만 암살팀의 리더 리조토의 끊임없는 추리로 인해 이때부터 도피오가 보스인 걸로 밝혀졌다. 도피오라는 뜻은 이탈리아어로 더블을 의미한다. 이 의미는 커피 메뉴 중에 에스프레소 도피오라는 커피가 있는데 흔히들 말하는 에스프레소 two shot이 에스프레소 도피오란 뜻이다. 즉 도피오의 뜻을 알고 있었으면 죠죠를 처음 봤을 때 도피오가 이중인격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디아볼로의 미래는 계속된다. 다른 의미로 죽음에 도달하지 못하는 죽음을 겪고 있다. 작중에서 고릭래에게 얻어터지면서 최후를 맞이하지만 그 최후는 최후가 될 수 없는 최후였던 것이다. 차에 치이거나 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장기를 추출당한다거나 오죽했으면 나중에 어떤 소녀가 다가오는 것도 두려워했다. 그렇게 제왕을 외치던 디아볼로는 과거 자신이 저질렀던 행동은 까맣게 잊은 채 마약에 취한 노숙자에게 찔리며 나는 디아볼로란 말이다. 이런 놈에게 를 외치더니 정작 본인은 일반인에게 계속 죽으면서 최후에 도달할 수 없게 되었다. 내게 다가오지 말란 말이다. 디아볼로의 처형곡은 굉장히 웅장하다. 이탈리아가 카톨릭을 국교로 하고 있다는 점과 처음 등장했을 당시에 마주친 장소가 성당이었다는 점이 큰데 아무도 없는 공간에 울려 퍼지는 처형곡은 트리시를 죽이려는 행동이 자신의 마지막 퍼즐을 지우는 것과도 같아 더욱더 장엄하고 비장하게 들린다. 특히 오부는 비지엠들이 다른 부에 비해 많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한번 묶인 트랙 리스트를 들어보도록 하자. 여타 보스들과 비슷한 면모를 보이지만 그의 성격이 전반적으로 드러나는 명대사들은 본인이 어떤 것을 중요시하고 어떤 것을 가볍게 보는지 알 수 있다. 묘하게도 미래를 보고 예지할 수 있었지만 디아볼로는 과거에 집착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끝났다.